오세요. 들어오세요. 병원 시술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다고요? 가지 마요. 여기에요. 원장님, 여기 어디라고요? 병원 오빠! 안녕하세요. 병원 오빠의 핫한 정보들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알려드리는 엠씨 현세환입니다. 자, 오늘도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 우리 최준영 원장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와이 성형외과 전문의 최준영입니다.
네. 아, 오늘은 최준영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함께 오, 이게 비엠 골수 줄기세포. 아, 이게 이름만 들어도 뭔가 조금, 아, 뭔가 싶어요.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아주 쉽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원장님, 그러면 그냥 원론으로 들어가서 처음으로 기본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이 줄기세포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이 줄기세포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음, 그렇죠. 이제 줄기세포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뭐 이렇게 우리가 개념이 잘 안 잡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은 일단 세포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세포.
그쵸. 음.
세포가 있는데 한 세포가 아니라 여러 세포가 있는 건데, 근데 그 세포가 근본이 그 세포를 만드는 근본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여러 개가. 음.
근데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처음에 우리가 이상 생각했을 때 뭐 배아줄기세포 이런 용어도 쓰고, 예, 예, 그런 거는 예전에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난자랑 뭐 정자랑 합쳐서 하나의 셀에서 우리 세포 몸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 네. 어, 많이 들었어요. 그런 건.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우리가 말하는 거는 성체 줄기세포.
네.
그래서 이제 다 크고 나서 우리 몸에서 이제 조금씩 나오는 그런 이제 줄기세포를 모아서 시술하는 겁니다.
네. 네. 어.
예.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줄기세포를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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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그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뭐 추출하는 과정들, 뭐 이런 것들도 쉽지 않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예, 예.
어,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우리 몸에는 많긴 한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활용을 하려면 뭔가를 추출을 해야 되고 장비가 필요하고 뭔가를 또 뭐 채취를 해야 되고 그런 작업들이 있는 거죠.
예. 그쵸. 예. 어, 그러면 뭐 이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이 기존 성형이나 아니면 미용 분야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었던 혈액 아니면 뭐 지방의 줄기세포 그리고 골수 줄기세포 이런 얘기들을 제가 얼핏 들었어요.
어, 그렇죠.
그럼 이런 건 차이점들이 혹시 있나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어, 고객이라든지 환자 입장에서 보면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잖아요.
네. 네, 그쵸.
예를 들면 뭐 피는 사실 뽑기는 좀 쉬운데 거기서 근데 줄기세포를 우리가 좀 채취하고 모으고 하는 거는 좀 양이 좀 작을 수 있어요.
네. 음.
그게 조금 단점인 거고, 또 지방을 또 빼서 뭐 예를 들면 다 해서 모아서 뭔가 하려면 또 지방을 빼야 되는 또 번거로움이 있고, 또 그리고 이제 골수라고 해서 이제 뭐 뼈 속에 있는 예, 그런 뭐 우리의 이제 체성분이죠.
네. 네. 네.
그런 걸 빼서 할 수도 있는 건데, 이제 걔는 그게 또 언뜻 보면 굉장히 무서워 보이잖아요.
음. 오.
골수에서 뭔가를 뺀다는 것 자체가. 근데 또 간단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그 수많은 줄기세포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또 그런 게 있어요. 식물 유래, 뭐 아니면 동물 유래, 이런 줄기세포 또는 화장품들을 주변에서 이렇게 줄기세포를 어떻게 했다, 뭐 이렇게 배양했다, 어떻게 했다 하면서 나오는 미용 상품들, 뭐 화장품들 되게, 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것들하고의 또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일단 지금 오늘 주제는 뭐냐면 일단 내 몸에 있는, 내 몸에 있는 자가 줄기세포를 이제 추출하고 활용해보자 하는 거고요.
예. 음. 내 몸에. 네. 음.
아까 말한 식물성, 동물성 이런 거는 사실은 내 몸 게 아닌 거기 때문에.
아, 남의 거고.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제품화된 거고 상품화된 거를 이제 우리가 뭐 화장품을 바르든 두피에 바르든 뭐 이렇게 이제 활용하는 걸 말씀드린 거죠.
딴 사람, 딴, 그쵸. 아, 그러면 줄기세포를 성형 미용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한 것 같은데, 지금 원장님 말씀을 들으면, 그럼 주로 어떤 분들이 이런 줄기세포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일단 뭐 그 가장 우리가 좀 필요한 사람들은 조금 나이가 들고 조금 노화가 되는 사람들.
아, 젊은 층보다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우리 나이라고 하면 한 얼마 정도?
예, 그렇죠. 뭐 한 중년층, 예를 들면 뭐 이제 한 삼, 사십 대 정도 이제 좀 피곤해진다.
중년층. 삼십, 사십 대.
아니면 또 주름이 진다, 뭐 처진다.
피곤해진다.
뭐 이런 사람들이 뭐 <laughs> 뭔가 뭐 주사로 맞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도포하거나 뭐 이런 데 필요한 건데, 그러려면 이제 어디서 뽑아야 되는 거죠.
예.
내 몸에서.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안전하고.
어.
네.
내 몸에서 뽑는다는 게 그게 좋은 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주 그냥 늙은 세포를 그냥 젊은 세포를 이렇게 바꿔주는 듯한 이런 느낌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그럼 이런 설명이 맞는 것 같은데, 이 골수 줄기세포 시술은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럼?
음. 일단 뭐 골수란 거는 사실은 용어가 너무 좀 우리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고 막 아파 보이고, 어, 예.
그러니까 나 처음 들어서 어? 대본을 받고 골수? 어? 아, 이래.
근데, 근데 이제 사실은 아주 간단한데 이게 왜 조금 약간 현-, 편견이 생겼냐면 사람들은 뼈에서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서워하고, 어, 예, 예, 백혈병, 예, 혈액암 이런 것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 이런 게 예전에는 사실은 편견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그거를 조금 이제 우리가 좀 바꿔보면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시술 키트가 있어요.
네. 네. 막 골수 이식 이런 거 되게 막 무서워하잖아. 네, 하지 마. 네. 네. 그쵸. 네. 어.
키트를 통해서 이제 추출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그걸 이용해서 하면 어떤 데 그걸 활용할 수 있느냐, 그죠?
어.
예를 들면 나이가 들면 눈가 주름이 좀 심해진다든지 이런 데는 사실은 노화가 되는 거고, 어, 새로운 세포가 안 나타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계속 이제 세포 수는 줄고 주름은 생기고 뭐 이런 데다가 뭐 골수에 있는 새로운 세포를 넣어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그러면 조금 젊어지고 주름이 좀 적게 되는 겁니다.
음. 근데 문제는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딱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조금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 사실 많은 환자들이 이거 시술을 받고 싶지만 딱 얘기를 들었을 때 이거 좀 무섭다, 되게 고민하고 그럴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건 뭐 효과도 좋고 다 좋지만 이게 아픔은 이게 아프잖아. 그럼 이게 이 사람 마음이 하기 싫다고, 내 돈 주고 내가 아프면 못 하겠다고.
그렇죠. 그쵸, 못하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뭐 통증이나 이런 부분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좀 걱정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 우리 뼈가 뭐 작은 뼈도 있고 큰 뼈도 있는데 뭐 얼굴뼈 이런 데서 뽑는 게 아니고요.
네, 그죠. 네.
보통 큰 뼈, 예를 들면 뭐 골반뼈라든지 아니면 뭐 뒤쪽에 있는 뭐 척추 쪽 그 아래쪽에 있는 골반, 그리고 굉장히 큰 뼈가 있는 거죠.
골반 쪽에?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우리 관을 넣어서 이제 거기서 추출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취를 부분 마취를 하죠.
어. 아, 부분으로.
그래서 뭐 네, 국소 마취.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극소 마취. 예, 자는 거 말고.
그렇죠.
<laughs> 부담 없이.
<laughs> 네, 국소 마취해서 이제 거기서 약간 관을 넣어서 뽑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안전한데 편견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러면 골수 줄기세포를 효율적으로 잘 추출할, 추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그 키트를 활용해서 이런 좀 큰 부위의 뼈들을 활용해서 뽑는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줄기세포는 여러 분야의 치료에 혁신을 가져다 준다고 이야기를 하는 만큼 성형, 뭐 미용, 항노화 이런 분야에서 활용도가 되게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한데, 원장님 오늘 아, 줄기세포에 관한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가 예뻐지는 그날까지 병원 오빠는 계속됩니다. 자, 오늘 여기 지금까지 병원 오빠였습니다. 가지마.